여리고성은 강한 성입니다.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지 않고서는 가나안의 삶이 없습니다. 하나님의 풍성한 삶은 여리고성 뒤에 있습니다. 나의 여리고성을 무너뜨려야 하나님의 축복이 있습니다. 내 편에서 보면 여리고성은 강하지만 하나님 편에 서면 충분히 무너뜨릴 수 있는 성입니다. 사랑하는 이여, 님 앞에 있는 여리고성을 두려워하지 마세요. 믿음으로 칠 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 절.